동그래요. 잘자 이다지.
이 사진 뭐예요?
밥 먹을 거야. 동그래요.
진짜 동그랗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 해.
이거 저예요?
<laughs> 들켰다.
너무 너무 저한 카메 너무 뭘로 보이게 하는 거 아니야?
들켰다.
너무 보이게 하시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숨길 의향이 있었냐고요.
없어요.
네. 그러세요.
하도록 하세요.
네.
오.
예. 감정 있는데. 낭만이 있다. 사실 낭만 없어.
낭만이다.
이번엔 놀이공원보다 좋아. 내리신 분 손에 성심당 빵 있었어요.
하나만요.
뺏어버릴 뻔했어요. 하지만 난 여자 어른이니까 참았어. 난 어른이니까 맛있어.
차 개막혀.
뭐야? 차 개껴.
우와, 택시 타고 갔으면 좋겠다.
차 욕했을 때 택시기사님. 싫어요. 안 갈래요.
원래 여기서 내리는데.
절대 못 내릴 것 같은데.
너무 많아요. 근데 여기는 왜 사람이 없지?
그러니까 다 동물원 간다 이거지.
예.
아, 전체 let's go.
코끼리 열전 전세 let's go.
분명히 있겠는데요?
한 칸이 우리 거임.
안 겠네요? 아, 그러네? 아, 개꿀띠? <laughs> 이거지.
아, 미치겠다. 사람 없는데?
아니, 진짜 다 동물원 갔나봐. 더운데? 아유, 아유, 이 코치질이야.
야, 이것도 교복 맞는 거임?
맞는 거임? 모르겠어. 맞지 않을까?
교복 같아 보이진 않은데? 맥주!
맥주 먹고 싶으세요, 혹시?
<laughs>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
돈 있으니까 먹어. 뭔지 모르겠지만 이따 MZ 같아. 누가 아침부터 마약 드냐?
아나스.
무한 아나스가 돼.
무한 아나스가 놀.
어디야? 어디서 들리는 거야?
노래를 틀고 있는 직원분 표정 좋은데?
사랑 forever, three forever. 난 말은 믿지 않기로 해요. 저 금쪽이.
저 지금 무슨 옷이 지금 장미야, 장미.
어딜 들어가? <laughs> 들어가서 야무지게 거울 봐.
방금 머리카락 휘날려서 그런 거 아니야?
오연깡.
오연강.
오연깡.
우리보다 저 뒤에 있는 애들이 더 잘 보이는데요?
그러게요. 꼬치 꼬치 꼬치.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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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귀여워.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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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꼬치 꼬치 꼬치. 배찌다 배찌 배찌. 갈아야지 가방에.
안기모치?
아, 중복. 중복.
안기모치?
Oh yeah, oh yeah.
이거 뭐야?
제법 다양한데요?
이거
오, 다 있어 거의.
아니.
중복 두 개.
아름다운 이 땅의 금수강산의 무민이가 모든 걸 끝냅니다.
최고지, 최고예요, 최고.
예. 나 중복이 지금까지 하나도 없는데?
언니면
모동수 박스. 너구리예요, 저 오늘?
또 해주세요.
저 너구리예요? 너무 좋은데? 야, 이게 축복이냐?
예.
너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상한 거 있잖아요.
애무다요.
이거 뭐예요?
애무다요.
이거 뭔데?
귀신이다요.
이거 진짜 귀신이 돼.
귀신이대.
변신하는 흰둥이.
빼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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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트로.
퇴근하시기 전에 앵무새 카페 좀 오라고 좀.
땡카.
아니, 초점! 초점!
나나미는 왜 이렇게 천상이랑 사이가 좋아? 뱀 새끼 안 와서 심심해서 그래.
뱀.
뱀!
혼나다요.
여자다요.
맛있겠다. 진짜 너무 두 개 들고 왔다고.
야! 그런 거 같아.
그래서 아니 얘 넣을 수도 없어. 얘도 못 넣어.
그렇네. <laughs> 이걸 넣을 수. 아, 개 잘 만들었어, 가발.
예.
도넛 드실래요?
딱딱해요.
가발 개 잘 만들었어.
키싱요.
이것도 들고 왔어. 이따 만나면 놀려주려고. 근데 못 만났어.
아.
지금 어디론가 사라지셨어, 그쪽에서 다.
아, 거기 치킨집 들어갔더라.
더 맛있겠다, 씨부라.
잘자, 이다름.
오신 분이 안 되세요.
드디어 보였다.
이거 어떤 거 찍을래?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안 오면은 내가 이거 해줄까? 밀어줄까? 이렇게? 되나? 지금 이거 눌러도 되나? <laughs> 왜?
바보다, 바보.
이 사진 뭐예요? <laughs> 유튜브 박제 이상한 거 되겠다. 이제 나을 듯?
아니?
응.
출력.
졸려.
맞아요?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내 거야! 아, 내가 찍을게. 안녕하세요, 더니예요.
누가 봐도 라면집이야. 응, 여기 예쁘다. 우와.
네, 먹는 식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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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은데? 괜찮은데?
파스타보다 괜찮아?
어. 얘는 와.
아, 짠 게 나.
얜 맛이 와.
맛이 와.
스파게티는 가.
사람도 별로 없어 좋다.
안 알려줘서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근데 그리고 애기들이 일시를 잘 안 먹잖아.
응.
그래서 짜장면집은 사람 되게 많았어.
맞아. 근데 진짜 바다가 길 중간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 옆에 안 보고 앞만 봤으면 그냥 지나갔을 거야.
음.
어디 있는데? 이러고 다시 왔지.
음.
다음 달에도 여기를 먹을 것 같은 느낌.
진짜 뒤졌어요.
아, 빨리 보여줘.
아, 끈적해.
흘렸대요. 흘렸대요.
끈적해요.
흘렸대요.
어떻게 치마 벗고 다닐까?
네? 네? 무슨 말을 하신 거죠, 지금?
밥 먹을 거야.
다시 원래 자리에 꽂았나? 빨대 꽂고 꼭 기울이기.
응.
왜 그러는 거야?
이게 우르륵 나오는 거.
상상치도 못했네.
아무리 더워도 그랬지.
시원하다.
시원했어?
아, 시원하다.
시원하겠다, 시원하게.
시원하이, 시원하이.
조금 덥다, 힘들다. 이 끝자리 조심해. 벽에 부딪히면 까져.
잘 거야. 아, 또 기울였어.
<laughs> 여기 한 번 더 그리는 거야. 계속 여기서 가지.
뭐가 날 찌나 했네.
나 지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뒤에서 보면 기괴할걸?
이게.
아니,
이거랑 같이 있는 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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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리고 얘들아 정말이야. 나 이거 개 잘한다.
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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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됐죠? 우와. 아, 한 번도 이런 적 없어.
퇴근.
퇴근.